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소야입니다. 목소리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죠? 저는 레시피 위주의 채널을 운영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왜냐면 일정한 맛을 낼 수 있는 요리 전문가가 아니어서예요. 유리멘탈이어서 레시피 올렸다가 맛없다고 댓글 다시면 이불 덮고 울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오늘은 너무 쉬워서 여러분도 해보시라고 이해를 조금 더 돕고자 목소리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탱탱한 도토리묵 만드는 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잘 따라와 보세요. 도토리묵 가루를 준비해 주세요. 도토리묵 가루는 마트나 인터넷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팬은 두껍고 둥근 형태가 저을 때 좋아요. 도토리 가루 한 컵을 덜어주세요. 남은 도토리묵 가루는 냉동으로 보관하세요. 물을 준비하시는데 도토리 가루 양의 6배를 준비하시면 돼요. 도토리 가루에 물을 넣고 소금 반 티스푼을 넣은 후 거품기로 잘 풀어주세요. 이제 불을 올려 강불로 맞춰주세요. 시작부터 저어주셔야 돼요. 도토리묵은 20분 정도면 끝나는데 그 20분을 쉴 새 없이 저어주셔야 돼요. 점성이 생겼죠? 이제 불을 중불로 낮춰주세요. 아, 꼭 장갑을 끼고 하세요. 전 예전에 점이 생겼어요. 폭폭 튀기 시작하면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한 수저 넣어주세요. 안 넣어도 괜찮지만 풍미가 조금 더 있더라고요. 들기름을 넣고 저는 보통 타이머를 15분으로 맞춰둬요. 일정한 맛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어서 의지할 게 타이머밖에 없네요. 전 타이머 없인 일이 안 돼요. <laughs> 15분이라는 시간이 상황에 따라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 시간인데요. 묵을 젓는 15분은 어떨까요? 한번 해보시고 어떠셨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많이 진해지고 묵직해졌어요. 15분이 지났네요. 이제 불을 꺼주세요. 유리통이나 스텐통을 준비해 주세요. 완성된 묵은 윗면이 금방 굳기 때문에 불을 끄고 바로 통으로 옮겨 부어 주셔야 돼요. 아까우니까 남은 것도 주걱으로 싹싹 모아서 굽기 전에 얼른 부어주세요. 윗면도 예쁘게 정리했어요. 바닥에 팡팡 쳐서 기포가 없게 해주세요. 이대로 식혀둘게요. 어느 정도 열기가 빠지면 뚜껑을 덮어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완성된 묵은 식혀서 바로 드셔도 되고 전 다음 날에도 좋았어요. 묵이 정말 탱탱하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묵을 다음 영상에서 맛있게 먹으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볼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